안녕하세요. 직원사가 박태성입니다. 오늘은 326번째 백색 옻나무를 합니다. 2023년 두 번째 허브죠. 백색 옻나무는 Sumac이라고 불리우는데 이게 사실 그림을 보면은 백색보다는 빨간색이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렇게 보면은 이게 무슨 백색이야 이러겠지만 이건 단풍이 든 모습이고요. 우리가 보통 단풍나무를 할 때도 여름에보다는 가을에 나오는 빨간색을 많이 찍게 되죠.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 학명은 Rhus glabra고 약용 부위는 껍질하고 열매, 잎입니다. 통명은 dwarf sumac, 이게 다른 옻나무보다 좀 작은 모양이죠. Mountain sumac, scarlet sumac, smooth sumac. 이거는 껍질이 부드러워서 smooth sumac입니다. 그래서 백색 옻나무 대신에 번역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번역을 했는데 부드러운 옻나무 이렇게 하려다가 그러면 또 정말 부드러운가 확인하려고 만질 것 같아서 그냥 백색 옻나무를 했습니다. 백색 옻나무가 나온 이유는 껍질이 회백색이라서 그래요. 일단 북미원산의 나무 혹은 관목입니다. 아까 드와프 sumac도 있었죠. 덤불이나 황무지에서 자생을 하고요. 줄기는 그래도 꽤 높죠. 5m 내까지 자라고 매끄러운 회색입니다. 그래서 백색 옻나무가 된 거고요. 잎은 번갈아 난 긴 모양으로 형성이 되죠. 잎 보이시죠? 가을에 적색으로 단풍이 들고, 그래서 아까 첫 페이지랑 두 번째 페이지는 적색이고 바로 전에 봤던 페이지는 녹색이었죠. 꽃은 7월경에 작은 빽빽하게 작게 녹색으로 핍니다. 열매는 여기 보시는 건데 작고 끈적거리며 털이 있는 선홍색으로 성숙을 합니다. 열매도 약으로 쓰기도 하니까 잘 보실 필요가 있죠. 수렴제, 이뇨제, 월경촉진제, 해열제, 냉각제, 강장제로서의 다양한 효과가 있죠. 우리도 옷, 딱 같은 걸 해먹기도 하는데 여기도 옷이, 물론 옷이 대부분 중독성 있는 것들이 많지만 이 백색 옷은 그렇지 않습니다.
껍질이나 잎으로 만든 차로 설사, 대하, 인후통에 효과를 볼 수 있고, 잎하고 열매로 만든 차로는 비뇨기나 방광염증을 개선할 수 있고, 열매차로는 혹은 시럽으로는 해열이나 점액성 염증에 이용합니다. 원주민들은 뿌리를 씹어가지고 구강염증에도 치료를 했고, 뿌리하고 가지를 다려가지고 임질용으로도 썼다고 해요. 그리고 옷도 독이 있지만 아이비도 독이 있죠. 아이비에 상처가 난 거는 잎과 이 백색 옻나무의 잎으로 그리고 과일로 드레싱을 해서 해독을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과일을 다려가지고 세척제로 써가지고 출산 후에 하혈을 중지시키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옻나무가 비슷해 보이기 때문에, 그리고 백색 옻나무하고 다른 옻나무하고는 다르죠. 만약 다른 옻나무를 사용하면은 병을 치료를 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덧나게 할 수도 있으니까 그걸 주의하셔야 되고요. 우리 방법은 물 한 컵에 한 티스푼을 보통 5분에서 10분을 하는데 이거는 30분을 해야 되네요. 그렇게 하루에 한두 잔을 한 모금씩 음용하면 되고, 팅크는 15방울 내를 복용하시면 됩니다. 백색 옻나무는 북미 원주민들이 많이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야외 나갔다가 하지 마시고, 왜냐하면 다른 옻나무랑 착각할 수 있으니까 집에서 키워서 그렇게 사용하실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 내용은 제가 다음 카페 489번에 정리를 했으니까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이 필요하신 분은 그쪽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순간 박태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